안녕 여러분, 자부예요. 여름은 뭐의 계절이라고 했죠? 악세서리. 제가 목걸이나 팔찌, 반지 이런 거를 조금 좋아합니다. 예전부터 모아왔던 것들을 한번 여름 다 지나가고 소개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게 많진 않아요. 목걸이부터 한번 풀어볼까요? 제가 정말 많이 하고 또 이번 여름에 진짜 많이 유행을 했던 게 바로 진주 목걸이. 제 진주 목걸이가 알 크기에 따라서 한 3개인가? 3개, 4개 정도 갖고 있거든요. 레이어링 하기에도 좋고 또 그냥 단독으로도 해도 너무 예쁘기 때문에 제가 제일 많이 하고 저번에도 소개 한번 했던 진주 목걸이가 이 guitbol이라는 아이예요. 요거를 뗐다 뺐다 해가지고 두 가지 버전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얘는 사실 잘 안 써요. 그래서 저는 요거 빼고 요걸로만 스웨트셔츠에 가장 하기 좋은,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은 알갱이의 사이즈라서 저는 진짜 엄청 많이 사용했던 조금 작은 알갱이의 진주 목걸이를 샀어요. 걔는 콜드프레임 제품이에요. 포장이 굉장히 고급지게 살짝 작은 알갱이죠. 끝이 이뻐요. 이렇게 눈동자 모양. 그런 셔츠나 블라우스에 너무 과하지 않게 되게 이쁘게 찰 수 있더라고요. 목에 감싸지는 사이즈도 딱 적당해요. 너무 길지도 짧지도 않아서 알갱이 차이를 보면 이렇게 차이가 나요. guitbol, 얘는 콜드프레임. 완전 작은 애기 진주. 단독으로 하는 것보다는 다른 거랑 같이 레이어드 해가지고 컬러감 있는 거라든지 긴 거라든지 골드라든지 진주는 다 잘 어울려가지고 monday edition. 이거 최근에 제가 많이 하고 나왔는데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진주긴 진주인데 이렇게 가운데 실버 볼이 그래서 했을 때 약간 이렇게 실버 볼이 중앙에 보이면서 조금 독특한, 단독으로 해도 되게 귀엽더라고요. 포인트가 되는 그런. 나 여기 왜 이래요? <laughs> 누가 때렸니? 왜 이렇게 멍이 심하게 들었어? 옛날엔 또 진주가 되게 늙어 보이는 어머님들의 그런 상징이었단 말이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진주 목걸이를 하고 있잖아요. 그만큼 예쁘다는 거지. 알갱이 크기에 따라서 정말 또 이 느낌이 조금씩 달라요. 알걸요? 해본 사람들은. 그리고 이거 뭐 최근에 산 거 이거 이미 소개했으니까 alighieri 목걸이에요. 너무 후회하지 않는 제품. 골드 컬러의 목걸이고 되게 누런빛이 좀 있잖아요. 얘는 예쁘니까 하고 있어야겠다. 짠.
이 목걸이가 무슨 자리인지 다시 찾아봤는데 사자자리더라고요. <laughs> 전눈이 거나 모닝이 거나 제 것 중에 하나를 하려고 했는데 그 중에 사자자리가 제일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애처가처럼, 아니다, 애처가 아니라 뭐라 그러지? 진주가 하나 더 있었다. 빈티지헐리우드 제가 이미 여러 번 소개했잖아요. 여기에서도 이렇게 진주 목걸이가 팔아요. 얘는 좀 귀여운 진주 목걸이인데 보면 알록달록한 이렇게 약간 생긴? 사이사이마다 컬러가 잘 배치되어 있어가지고 엄청 귀여운 느낌의 그 김나영 언니가 하고 있는 걸 보고 너무 예뻐서 마마카사르 목걸이에요. 이렇게 두 줄로 되어 있거든요. 올해 모델이 되셨더라고. 역시. 모양이 되게 큼직큼직해가지고 되게 화려해 보일 것 같은데 딱 착용하면 시원해 보여요. 그래서 흰 티에 뭐 청바지 같은 거 입고 이런 목걸이 하나 해주면 센스 좀 있어 보이겠지? 아, 얘도 되게 귀여운데 너무 귀여워요. 귀여운 스마일 목걸이거든요. 어디서 구했더라? 이게 이 브랜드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 브랜드에서 이 제품이 품절이어가지고 네이버에서 검색해가지고 비슷해 보이는 거 샀어요. 근데 귀여워요. 하면 이렇게 좀 알록달록하니. 저는 흰 티가 많잖아요. 이런 컬러감 있는 목걸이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거는 조금 귀여운 이렇게 알갱이 진주처럼 생긴 약간 알갱이가 이렇게 되어 있고 오돌토돌 오돌토돌한 <laughs> 느낌으로 짧은 목걸이인데 되게 귀여워요. 하면 긴 목걸이 같이 해도 괜찮고 얘 하나만으로도 너무 포인트가 돼서 얘도 조금 화려해 보이는 august harmony? 여긴 좀 화려한 느낌의 액세서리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포인트도 되고 이렇게 했을 때 길이감도 좀 있어서 티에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근데 엄청 고급진 느낌은 아니지만 여름에 차고 다니기 괜찮은? 한쪽은 십자가 모양으로 되어 있고 한쪽은 그냥 민자고 좀 독특해요. 이거 진짜 많이 물어보셨던 제품. 제가 이런 기본 실버 제품을 좋아하잖아요. 이거 많이 하고 나왔던 제품이거든요. reindeer라는 제품인데 롯데월드몰 갔을 때 얘가 팝업 행사처럼 그때 가서 이게 너무 예뻐 보여서 구매했는데 온라인에 이게 없는 거예요. 이거 진짜 많이 물어보셨는데 똑같은 모양은 없거든요. 근데 얘네가 보면 이렇게 찌글찌글한 모양으로 되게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어디에나 하기 되게 좋은? 실버는 뭐 어디에나 하기 너무 예쁘니까 지난번에 제가 사가지고 되게 많이 메고 있다고 했던 이렇게 생긴 목걸이. 가운데가 약간 유리알처럼 목걸이에 포인트를 주고 싶지만 약간 여성스럽게 입었거나 아니면 셔츠나 뭐 이런 거에 여성스럽고 귀여운 그런 느낌의 목걸이에요. 실제로 보면 훨씬 귀여운데 이거는 제가 최근에 구매한 건데 그냥 아예 아무것도 없이 심플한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 레이어링 하려고 산 건데 그냥 단독으로 셔츠 안에 해도 되게 시크하더라고요. 맨질맨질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땀이 나니까 이게 목에 딱 붙어버리더라고. 아주 심플한 목걸이가 하고 싶은 날 있잖아요. 이 목걸이 아주 괜찮아요. 그럼 이제 팔찌로 넘어가 볼까? 팔찌가 별로 없는데.
저는 사실 시계를 많이 차가지고 팔찌는 자주 안 하는 편이긴 한데 라벨라의, 이름 맨날 어렵네. 투명 팔찌. 이렇게 생긴 팔찌예요. 굉장히 그냥 투명한 그런 느낌의, 처음엔 너무 장난감처럼 생겨가지고 조금 그렇다 했는데 되게 많이 <laughs> 차고 다녀요. 어느 옷에나 좀 잘 어울려가지고, 사실 악세사리가 손이 좀 많이 가는 것들 있잖아요. 이게 예쁜데 이게 좀 더 무난하고 잘 어울려서 더 많이 하게 되는 빈티지헐리우드 라임 컬러의 팔찌. 이 투명 팔찌랑 같이 하려고 구매한, 여름에는 정말 포인트 되는 컬러여가지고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워낙 제가 티에 청바지를 많이 입으니까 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가끔씩 세일을 많이 하더라고요. W 컨셉에서 전 구매했는데 세일 기간이 있거든요. 그때 잘 구매하면 좀 싸게 살 수 있어요. 악세사리가 생각보다 가격대가 좀 있어요. 막 3만원, 4만원, 비싼 것들은 10만원 넘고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좀 세일할 때 잘 맞춰서 사야 단돈 몇천 원이라도, 그쵸? 귀여운 팔찌. 개구리 알처럼 생긴 팔찌거든요. 컬러감이 너무 귀여워서 포인트로 사기 좋아가지고 이렇게 알갱이가 많이 크진 않은데 컬러가 화려하다 보니까 되게 포인트 되는 이런 거는 근데 우리 모닝이가 되게 갖고 싶어해. <laughs> 요새 아주 자꾸 제 거를 자기가 한다고. 딸은 또 어쩔 수 없나 봐요. 최근에 산 건데 파르테즈라는 아주 심플한 팔찌, 그냥 링이에요, 링. 이런 게 또 되게 필요하단 말이에요. 하다 보면 딱 링 하나만 딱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런 걸 찾기가 어려워. 그냥 일반 팔찌에 레이어링 하기 되게 좋아요. 편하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의 후기도 좋았지만 저도 이렇게 약간 너무 얇은 건 또 티가 안 나고 너무 두꺼운 건 부담스러워서 적당한 두께의 팔찌를 찾았는데 아주 괜찮더라고요. 마음에 들어요. 팔찌는 이제 없어요. 이 끝이야. 제가 또 반지를 좋아하잖아요. 사실 브랜드 제품을 사기도 하지만 돌아다니면서 예쁜 악세서리 가게에서 그냥 산 경우도 많아서 예전부터 우리 전우님이 반지를 자주 사주셨는데 브랜드 제품 먼저 좀 소개를 해볼까? 티파니 실버 제품이에요. 예전에는 여기에 맞았었는데 지금 좀 살이 빠져서 티파니 제품은 대부분 실버가 30만 원에서 40만 원 정도, 아주 예쁜 반지예요. 그래서 살이 좀 많이 쪘을 때 산 거라서 너무 커졌어. 엄지도 커져가지고 엄청 이쁜데 이거 가서 좀 줄여야겠다. 줄일 수 있나? 이 커플링으로도 많이 한대요. 이렇게 티파니로 적혀 있거든요. 이런 느낌? 주먹질하는 것 같은데. 요즘 제가 진짜 많이 하는 제품이 이거 실버 제품이거든요. 지난번에 제주도 갔을 때 악세서리점에서 예뻐가지고 산 거예요. 되게 이런 두툼한 실버를 요새 진짜 많이 하잖아요. 세련돼 보이고 좀 스타일나 보인다고 해야 되나? 두 번째, 네 번째 손가락 정말 많이 씁니다. <laughs> 근데 뭐 비슷한 게 워낙 많으니까 이런 볼드한 느낌으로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구찌. 이거는 지난번에 제가 따로 소개를 했죠. 얘는 제가 저에게 선물한 <laughs> 컬러가 너무 예뻐가지고 짠! 아우, 너무 예쁘지? 이게 실제로 보면 5만 배 더 이쁘답니다. 제가 지금 네일이 흰색이라 더 잘 어울리는데 약간 청록색 컬러의 반지예요. 여름에 되게 포인트 주기 좋은. 구찌는 사이즈가 좀 작게 나왔어요. 그래서 구찌 그 러브링 반지가 여기 네 번째 들어가는 게 13호예요. 근데 좀 헐렁하거든요. 요 두 번째 손가락은 제가 15로 구매를 한 거예요. 이거 커플링으로 요새 되게 많이 하더라고. 저는 커플링 아니고 전우님은 반지를 별로 안 좋아하셔가지고 저만 낍니다. 키사앤 마샤인가? 키라앤 마샤? 근데 사이즈가 좀 잘못 선택했어. 검지에 끼려고 산 건데 분명히 내가 사이즈를 다 체크하고 산 거거든요. M 사이즈란 말이죠. 12, 13이라고 했는데 안 들어가요. 네 번째 손가락도 커요. <laughs> 오른쪽 네 번째 손가락에 끼고 있어요. 이거 조금 무거워요. 무게감이 있고 보면 어떻게 생겼냐면 gold and silver가 같이 조화롭게 되어 있는 반지인데, 그리고 앞에 볼드 동그라미가 약간 무거우니까 옆으로 자꾸 쏠려가지고 내 손에만 좀 그런가? 예쁘기는 예쁜데 두 번째 손가락에 하면 훨씬 예쁠 것 같은데 사이즈 미스였어. 안 들어가. 얘도 귀여운 영리영리. 얘는 이렇게 두 번째 손가락에 끼려고 구매한 제품. 너무 귀엽죠? 요즘엔 진짜 이게 유행인지 되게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포인트로 되게 좋은? 진짜 오랜만에 꺼내본 나의 결혼 반지. 들어가네. 결혼 반지가 한동안 안 <laughs> 들어가가지고 못 꼈거든요. 굉장히 심플한 결혼 반지예요. 이때 옛날 생각나네. 저희가 결혼할 때는 진짜 우리 전우님은 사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저는 또 직장을 다닐 때여가지고 결혼 준비하면서 전 되게 좋았거든요. 서로 부담 주지 않으려고 이런 예물 같은 거는 비싼 브랜드는 아예 처음부터 보지도 않았고 저도 그렇게 관심이 막 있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난 결혼이 빨리 하고 싶어서 이 반지가 말이죠, 종로에서 산 거예요. 둘이 합해서 90만 원인가? 요즘 아이들은 커플링도 거의 막 100만 원짜리를 하더라고. 이거 진짜 차면 옛날 생각이 많이 나요. 나 이거 하고도 너무 막 기분 좋고 행복해가지고 그랬던 것 같은데 우리 전우님이 비싼 반지를 못 사줬다고 그래서 이렇게 막 티파니도 사주고 구찌도 사주고 이러시는 것 같아요. <laughs> 와, 나 근데 진짜 다이어트의 최종 목표가 이 결혼 반지가 들어가는 거였거든요. 이제 정말 목표를 이뤘네. 결혼하고 다음 해부터 못 낀 것 같은데. 됐네, 됐어. 성공했네. 여름이 가기 전에 꼭 소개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야 여러분들도 하나라도 빨리 더 사서. <laughs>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 요새 이런 말 많이 하더라고. 저희가 원래 여름 휴가가 일주일 정도, 직원들은 다 일주일 동안 쉬었어. 근데 우리 전우님은 하루 쉬었어. 저랑 그때 부산 갔던 딱 그 하루. 왜 그래 진짜? 나한테 왜 그래? 그래서 오늘 좀 일찍 오신다 하여 오늘 저녁 맛있게 먹으려고 합니다. 우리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예쁘게 하고 다녀요. 20대 때 좀 예쁘게 하고 다닐걸. 제가 전우한테 그랬어요. 나 40대면 진짜 이쁠 거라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봐요. 안녕.